서울로인에 있어요. 갤러리아포레 이 층에 있는 서울로인.
와, 오늘 날씨 너무 좋지 않아요? 저는 좀 이른 시간에 방문했더니 아직 시끄럽지 않고 좋아요.
와, 육회 감태말이에요. 이 집에 오면 이건 꼭 먹어야 되는데 사이에 아이올리 소스랑 누룽지 소스가 들어있대요. 위에는 계란 소보로. 와, 고기 퀄리티 봐. 진짜 여기는 고기에 진심인 것 같아. 너무 좋죠. 반찬도 예쁘고 센스 있네.
주테라는 소에서 나오는 가장 깨끗한 기름이래요. 그래서 로즈마리로 허브향을 입히는 중.
이거 꽃등심인가요?
새우 고추.
저는 새우살이에요. 되게 친절하게 고기 익힘 정도까지 다 체크해가주면서 구워주시는 게 되게 서운해요.
자, 육회 감태말이 신랑이 제일 좋아하는 거예요. 이렇게 감태를 돌돌돌 말아서 짠! 이거를 한 입에 넣는 거 아니겠지? 넣구나. 사람이구나. 맛있어요? 새우살.
음.
여보, 새우살 맛이 어떤지 말해줘요. 짠짠짠. 여긴 고추장도 맛있어. 빨리 먹어요.
맛있는 거에는 소금만 살짝 고기의 향을 제대로 느껴요.
응. 네. 맛있어요.
안심보단 쫄깃하고 등심보단 부드러워.
응? 어.
고기 향이 확 느껴져요.
부산 밀면보다 맛있는 이 집 밀면. 진짜 밀면 장인이 계신다 여기.
여기에 막 향신료가 섞여 있는데 너무 맛있어요.
다대기에? 아닐걸? 여기 자체에 있을걸?
여기 딱
어, 진짜? 응. 언제 먹어?
이제 먹어보겠습니다.
와, 고기 편을 딱 싸서 먹으면 진짜 맛있겠다. 와. 우와. 오. 육수, 육수. 와. 맛있어? 이 시려? 여름에 먹으면 대박이겠다.